예, 여보세요?
아, 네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카카오톡을 이렇게 살짝살짝 이렇게 해서 봤더니 MC 더 맥스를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
아, <laughs> 예.
예, 제가 알기에는 MC 더 맥스 좋아하는 사람 치고 여자친구 있는 분 없습니다.
아,
<laughs> 꿈에 대한 이야기라고 하셨는데 꿈 같은 걸 원래 자주 꾸세요?
예전에는 제가 좀 꿈 많이 꿨었어요. 요새는 이제 안 꾸는 이제 편이고,
아, 요즘에는 좀 편하시구나.
아, <laughs> 예전에 좀 많이 꿨었던 것 같습니다.
저한테 사진을 되게 많이 보내주셨어요. 골목길, 담 너머, 마을 그림 이동 경로, 마을 그림, 폐가 2, 폐가 입구, 폐가 현재 집, 화장실 이렇게 돼 있거든요.
아, 제가 이제 들려드릴 이야기는 초등학교 때 3학년 때 있었던 이야기고요. 실제로 이 꿈을 꾸게 된 이유, 왜인지는 모르겠지만, 현실로 좀 일어났던 일이거든요. 한날은 이상한 꿈을 꾸게 됐어요. 그날 이제 꿈에서 보름달이 밝게 뜬 저녁이었고 잠을 자고 있었는데 소변이 마려워서 이제 화장실 가려고 일어나서 이제 마당으로 나왔어요. 실제로 이제 밤에 마당에 나가면 주변이 굉장히 어두워요. 꿈에서는 이제 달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주변이 이제 밝아서 화장실 가는 게 무섭지는 않더라고요. 화장실로 막 뛰어가서 볼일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뒤가 좀 오싹한 느낌을 받아가지고 뒤를 좀 살짝 힐끔 봤는데 지금 이제 사진을 보시면은 밑에 부분이 약간 좀 빗금친 것처럼 이렇게 뚫려 있잖아요. 이제 그쪽을 제가 한번 응시를 했어요. 아무도 없었어요. 아무도 없어서 뭐 대수롭지 않게 넘겼는데 볼일을 다 보고 나가려고 하는데 또 아까처럼 이제 좀 쎄한 느낌을 받아가지고 뒤로 또 돌아봤는데 아까는 없었던 사람이 갑자기 그 밑에 보니까 발이 보이는 거예요. 맨발로 이제 있더라고요. 꿈이지만 너무 이제 소름이 돋아가지고 누가 이 저녁에 화장실 앞에 맨발로 이제 서 있을까? 아무도 이 시간에 화장실을 갈 사람이 없는데 누구인가 하고 이제 생각을 들다가 무서워서 바로 나오지는 못했어요. 이제 그날 이제 꿈에서 저녁에 날씨가 굉장히 추웠었어요. 얼른 집에 들어가야겠다는 생각 때문에 문을 딱 치고 나왔어요. 뛰어갔죠. 뛰어가는데 아까와 같이 뒤에가 또 서늘하더라고요. 뒤를 봤는데 거기 자두나무 이제 밑에 서 있는 거예요. 피부는 약간 좀 시퍼렇고 머리는 이제 길게 어깨 정도 늘어뜨리고 저를 응시를 하고 있더라고요. 이제 그 여자가 저한테 이제 오려고 이제 걸음을 딱 뛰고 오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집으로 가려고 막 뛰어갔어요. 뛰어가가지고 이제 문을 열려고 하는데 문이 안 열리는 거예요. 문이 안 열려가지고 대문 쪽으로 이제 뛰어갔어요. 문이 안 열리니까 대문을 이제 열고 옆집으로 갔는데 그 윗집 할머니랑 이제 아랫집 할머니가 나와 계시더라고요. 제가 그 도면 제가 보내드렸잖아요. 그 실제 사진을 보시면은 폐가 입구 사진도 한번 띄워주시겠어요? 여기 보시면 지금 가로등이 없잖아요. 근데 꿈에서는 거기에 다 가로등이 있었거든요. 저게 왜 가로등이 있지라는 생각이 딱 들었어요. 이제 도착해가지고 헐레벌떡 해가지고 뛰어오니까 윗집 할머니가 저한테 무슨 일이라면서 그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. 이제 할머니한테 제가 말을 했죠. 시퍼런 여자가 맨발로 막 저를 막 쫓아온다. 문이 안 열려가지고 쪽으로 도망을 왔다. 그러면 할머니가 내가 이제 숨겨줄 테니까 그 마루 밑으로 가서 숨으라고 했거든요. 할머니가. 마루가 지금 정면?
이거 말씀하시는 거죠?
제가 이제 그쪽 가서 숨었거든요. 아니나 다를까 그 여자가 이제 할머니 있는 쪽으로 왔어요. 저는 멀리 있어서 이제 잘 안 들렸는데 저를 이제 봤냐고는 식으로 그렇게 이제 말하는 것 같았어요. 그리고 이제 할머니가 이제 여기 안 왔다, 모른다라는 이제 그런 막 손사래를 이렇게 하시더라고요. 그러니까는 이제 그 여자가 저를 놓친 게 좀 화났는지 막 발을 동동 구르면서 막 씩씩거리더라고요. 저는 이제 좀 무서우니까 밑에서 깊이 들어가가지고 그냥 지켜만 보고 있었죠. 이제 그 여자가 여기저기 둘러보더니 제 있는 쪽으로 이 시선을 옮기는 거예요. 들킬까봐 좀 더 깊이 이제 어둠 속으로 들어가지고 이제 쳐다보고 있는데 그 여자가 계단을 타고 올라오면서 제 앞쪽까지 왔어요. 밑에서 이제 위로 보면은 발밖에 안 보이잖아요. 그래서 제 앞에 딱 서 있는 게 딱 보이는 거예요. 아, 들켰다 하고 이제 심장이 막 콩닥콩닥 막 뛰고 있는데, 근데 다행히게도 이제 여자가 저를 발견을 못했는지 이제 왼쪽으로 씩 가더라고요. 하, 다행이다 하고 이제 나가려고 딱 했는데 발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. 밑에를 보니까 그 여자가 이제 밑에서 제 발을 딱 잡으면서
어, 여기 있었네 이러면.
하면서 이제 제가 꿈 딱 깼거든요. 이제 그 꿈을 꾸고 나서 며칠 있다가 이제 거기 윗집 할머니가 이제 돌아가셨다는 소리를 들었어요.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꿨던 꿈 때문에 이렇게 생긴 일인지 좀 아이러니해서 이제 사연을 좀 들려드렸습니다.
화장실에 가려고 이렇게 갔는데 화장실에 누군가 서 있었다.
제,
그래서 이제 집에 가려는데 집이 안 닫혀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골목길을 배에서 이렇게 가다가 가로등이 없었는데 분명히 가로등이 생겼다.
네.
보니까 뒤에 어떤 파란 여자가 쫓아와가지고 할머니한테 도망쳐가지고 할머니 저 좀 숨겨주세요 했는데 할머니가 그래 그럼 저기 마루로 숨어라 해서 마루 숨었는데 그 여자가 와가지고 이렇게 찾아보다가 얘가 간 것 같아가지고 아 이제 나가야겠다 이거 나가려고 했는데 발이 안 움직이길래 딱 뒤에 봤더니 그 여자가 딱 발을 잡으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꿈이 딱 깼는데 며칠 뒤에 할머니께서 이렇게 좀 돌아가셨다라는 이제 이 이동 경로선을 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여기 있었네?
돌아가실 분은 아닐 정도로 굉장히 이제 정정하셨거든요. 근데 갑자기 그렇게 돌아가셨다고 하니까는 아이러니하죠. <laughs>
그 할머니가 꿈에서 나왔기 때문에 뭔가 좀 찝찝한 꿈이 아니었나.
네.
거의 20년 안팎 일이네요.
네. 그런데도 이제 그게 딱 굉장히 큰 충격이어가지고 머릿속에 딱 뇌리에 딱 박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안 없어지더라고요.
그러니까 되게 디테일했어요, 정말로. 그러면 혹시 뭐 최근에라도 그냥 살아오면서 뭐 시간이 많이 흘렀잖아요.
네.
비슷한 꿈을 꿔본 적은 없으세요?
비슷한 꿈은 꾼 적은 없는데 이상한 꿈들을 많이 꾼 적은 많아요.
네.
이제 이거는 광주에서 제가 이제 살았을 때 얘기거든요.
네네.
잠시만요.
네.
이것도 도면 제가 하나 그려놨거든요.
어우, 준비성이 너무 철저하신 분이세요.
이 이야기는 한 작년쯤이었을 거예요. 직장을 마치고 이제 그 다음 날이 이제 쉬는 날이었어요. 이 잠을 자려고 이제 누웠어요. 지금 원룸 도면을 보시면은 제 잘 때는 이제 문 쪽 방향을 이제 하고 잤거든요. 머리를 문 쪽 방향으로 하고 잤는데 항상 그렇게 자다가 어느 날은 이제 제가 자세를 부엌 쪽에 있는 방향 있잖아요. 화장실 있는 방향. 그쪽으로 해서 이제 잠을 잤는데 딱 누웠는데 몸이 안 움직여지는 거예요, 갑자기. 왜 이러지 하고 이렇게 몸을 움직여 보려고 했는데 전혀 안 움직이는 거예요. 이거 어떻게 풀지 이제 그런 생각이 딱 들다가 천장을 딱 이제 보면서 있었어요. 제가 이제 눈만 이렇게 좀 움직이고 위를 딱 쳐다보니까 천장에서 여자가 딱 내려오는데 마네킹 보시면은 눈은 없고 이제 코랑 이제 입만 이렇게 표현한 그 마네킹 얼굴 있잖아요. 얼굴은 이제 회색빛이 이제 돌고 머리는 이제 길게 풀을 헤치고 이제 빨간색 이제 잠옷 비슷한 그 원피스 같은 걸 입고 나왔어요. 천장에서 이렇게 쓱 저한테 이렇게 딱 내려오는 거예요. 굉장히 좀 소름이 돋으면서 이 상황을 빨리 벗어나야겠다고 하는 생각밖에 안 들어가지고 그때 이제 손을 약간 진짜 힘을 줘가지고 까딱했어요. 까딱하니까 풀리더라고요. 풀렸는데 다리에 진짜 힘이 다 풀려가지고 기어가지고 불을 탁 켰어요. 주위를 둘러봤는데 이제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. 그래서 한참을 그렇게 멍하게 이제 때리고 있다가 며칠 좀 지났어요. 아, 이제 좀 괜찮겠지라고 생각하고 머리를 이제 부엌 쪽으로 하고 또 잤어요. 자니까는 또 그 여자가 또 이제 그때는 문 앞에 있었거든요. 거기서 저를 쳐다보고 있더라고요. 엄청 깜짝 놀래가지고 바로 가지고 불 켰어요. 그때부터 이제 잠을 못 자는 거예요. 불을 켜고 자던가 TV를 켜놓고 자던가. 그때부터는 이제 한 달이고 두 달이고 불 켜고 딱 자는 습관이 돼버렸어요. 처음 있는 일이라 저도 굉장히 당황스러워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그런 일은 없긴 한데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
뭔가 보시는 분인가?
제가 뭐
가위 눌렸을 때 나는 귀신은 안 보이던데.
여기서 혹시 예전에 이 방에 살았던 사람이 자살을 했을까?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좀 그렇더라고요.
아무튼 항상 힘내시고요. 힘들 때예요. 29살, 29살에서 30대 넘어가는 거 저 울었어요, 진짜로. 아, 내가 30살이라니 막 이런 거 해가지고.
<laughs>
이제부터 시작이에요. 우린 젊어요. 인생은 40대부터. 뭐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지만 2021년도에는 우리 다 같이 힘낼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파이팅!
제보 너무 고맙습니다. 화이팅!
예.